피씨방총 에이케이 사십칠과 총기 성능은 똑같지만 이동속도는 낮고 장탄수가 서른다섯 발인 총기. 이천십 년대 서든어택 피씨방 유저들에게 무료로 사용 가능했던 총기. 그렇습니다. 이 총기는 GAL 버전 투입니다. 일명 갈은 총기 밸런스가 굉장히 뛰어나고 초중딩 시절 에이케이 사십칠을 구매할 포인트가 없어서 피씨방에 가서 친구들과 많이 사용했던 총기이며 이상하게 반동이 에이케이 사십칠보다 없는 느낌이 드는 갈 버전 투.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이 아이.
여친을 구한다고? 아, 아, 밖에, 밖에 나가자.
뽀뽀뽀뽀뽀.
내리막 다운이야.
뭐 키운 거야?
야, 에방, 에방, 에방.
해방 해방. 하다.
하나 다운이고 방 하나 다운이야.
삐질 있다, 삐질 있어.
칠확인, 삐칠확인. 삐칠 나오는 거 보는 중.
나 눈통 낚시네.
삐설 때 하나 피일이야, 형. 다운.
설해봐.
설중이야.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빼.
우리 A 죽어서 형, 우리 언더 빈다, 언더 비온다.
빼, 다 A가 빼, 다 A야.
에방 아니야?
우리 언더 비온다고.
에방 붙어봐. 그 백육십팔 킬로미터 붙어봐.
얘 안 들어.
A, A 입구 많아, A 입구 많아, A 입구 많아, A 입구 많아.
저번도 다운.
A 와줄래? A 와줄래? A 와줄래? 얘도 철다리였어요.
얘 어디야?
철다리였는데 어딘지 모르겠다.
얘 에방.
어, 뭐야, 만난 거 아니야? 나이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그래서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A 입구 하나 더, A 입구 하나 더. 아, 내리막에 쏜 것 같은데. A 개구 아래 다운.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A 설대 안에, A 설대 안에 하나 있어.
어디 한번 해봐.
개방도. 반자 조심. 허, 이럴 수가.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다시 돌아올 거예요. 그
반자.
Revenge shot.
수류탄 투척!
신발장 위에 올라간다. 신발장 위에 올라간다. 피 일. 이게 피 십팔이다니.
화염탄이 날아옵니다. 충성!
다운이야.
비는 내가 책임질게.
Revenge shot.
피 일, 피 일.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아, 미안하다. 그냥 내가. 아, 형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
모두 이동 이동. 근데 뭐야?
펜전. 날개 있어.
삐로
날개 살 때. 엘살 때. 엘살 때 쓰나.
엘스 피 칠십일.
어, 나 필, 어, 나 필.
알겠습니다.
수류탄 터져라!
엘살 때 트럭.
다운, A설 때 다운이야. 센터 보는 중. A설, 날개에서.
어, 야, 엘베.
체크.
센, 센터, 센터 피 사십칠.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센 멀리, 센 멀리였어. 한골.
어, 야, 나 피서 안 돼?
뭐, 지척장애는 뭔 말이야?
나? 나야.
야, 조용히 해.
아, 나 말하는 거구나.
야, 삐렁크, 삐렁크.
예전 패스했다, 나. 날개 있다.
언더다운, 언더다운.
펜전.
날개 다운이야, 형.
매점 스나.
야, 피셔, 피셔.
피셔 다운, 피셔 다운.
이겼다.
Revenge shot.
나이스.
미션 성공.
나이스.
레드팀 승리.
형, 좀만 조용히 해줄 수 있어, 근데? 나 귀가 아파서. 어, 부탁할게. 아니, 호주머니 형, 그, 전 라운드에 왜 마이크 안 하셨어요?
아, 호주머니 제 마이크 너무 크다. 아, 씨, 차단 좀 하자.
어, 또 마이크를 껐어.
아, 씨발, 꺼라해. 이때가 아파가지고, 씨발, 뭐냐.
<clears throat>
어.
비롱길 다운. 비상거리 다운. 비롱길 안 보이고.
Revenge shot.
아, 예방이 없네. <laughs> 아쉬워라.
때려네. 에바인 거.
불배로 갔나 보다, 진짜로. 아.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체크 가봐. 야, 쓰다야, 체크 가봐, 어룡아. 아, 이거 어룡아 체크 가봐, 체크.
피셔 다운이야.
얘 언더였어. 얘 언더였다고.
하긴, 하긴. 내가 먼저 갈게. 다운, 다운. 고생했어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전하게.
A 지역으로 가면 우리가 이길 것 같은데.
적센 클리어 이거.
아, 붙었다 형. 깨벽 왔어. 책방 책방. A 설대 쪽으로. A 설대 쪽으로.
이미 들어갔어.
알았어. 나 한 번 더 말해줘.
설대 클리어 한번 해봐.
지하철 다운, 지하철 다운이야.
형도 둘이 붙어봐.
우리 팀 어디야? 우리 팀 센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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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 사운드, 개구 사운드.
미션 성공.
잘했어.
블루팀 승리.
알겠습니다.
안 들었어 아직. 아직 안 들었어. 야,
개구 다운, 개구 다운, 개구 다운. 미안, 못 봤다 내가.
다운. 책방, 책방, 책방 들었어, 책방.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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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어디야?
적배에서 죽었거든 우리 팀?
형 붙어봐 나한테.
책방 사운드, 책방. A 설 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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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설 때.
형 일로 와봐. 앞에 앉아봐.
내가 앉으라고? 나 라플인데? 그래? 형 스나 아니야?
내가 해줄게. 나 몸 대줄게, 몸 대줄게. 일로 와봐, 몸 대줄게, 일로 와봐. 따라 따라. 형 일로 와, 나 따라.
설치됐습니다.
나 가는 중.
나 몸 대줄게. 몸 대줄게. 잡아줘야 돼.
아 형 잠깐 기다려봐. 너, 너, 너무 빨라. 어, let's go.
야, A, A설인데 형?
에이. <laughs> 어떻게 A설했냐 너.
일로 와봐. 야, 뭐야 이 새끼? 빨리 와, 건져 들어.
건조 들고 가고 있어요.
봐봐.
책방설이거든요? 해제해봐 형.
해제, 해제. 형이, 아, 내가 하라고?
어, 형이 해제. <laughs> 더맨 너무 겁나 웃기네.
뭐야 이거?
나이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센터 갈게 나 지금.
일로 봐, 일로 봐.
나이스. 피 수축가, 피 수축가, 피 수축가.
서래, 서래, 서래.
A 설대야.
A, A, A 설대 버려.
피 인코스 필, 피 인코스 필, 피 인코스 필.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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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필이라고.
아, 죽어서 살아나네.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필이라고 제발.
아, 피 일이라고. 안 들려. 마우스 마이크 존나 겹쳐 니네 개새끼들아.
뭐, 나만 말하고 있었던 거 아니었어?
한 명만 말해, 한 명만.
아무도 말 안 했는데.
어 진짜 나한테 어시를 좀 주세요. <laughs> 아, 딕하고 있다고? 아. 어?
아, 씨발. 아!
샷.
반샷 다운인 것 같은데? 반샷 다운이야 형.
아, 반샷 다운이야.
아, 피유. 책방 그 깨벽 아래 피유.
아 미안해. 아 피 삼십팔. 벽배 계단 보는 중.
이렇게 막. 어, 나.
나 뭔데?
나 중계, 중계 내가 째고 있어.
생개 찰고 생개 찰고 가. 생개 찰고 갔어.
아, 필이라.
벽배 계단에서는 안 올 거야. 벽배 계단 다운이야.
수행 점수 구십 점 정도.
나이스, 고생했어요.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나 폭 맞고 죽는다는 마인드로 갈게.
아 씨발 개필 개필 형. 나 형 개필이야. 이모티콘 피칠이야 이모티콘 피칠.
A 지역으로 출발할게요. A 지역으로 출발할게요.
다운이야.
필다, 필다.
어, 깜짝이야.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쌤폭만 피하고 가자. 쌤폭만 피하고.
쌍문, 쌍문 하나 더, 쌍문 하나 더.
쌤만.
물방 다운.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리벤지 샷.
나이스. 라스트 하나. 하나
하나.
오, 나이스.
와, 아구몬 형 죽겠다.
다운. 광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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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장. 와우, 잘한다, 쟤. 고생했어요.
와, 저총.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비쇼답 다운이야. 에, 애셔 바닥이야, 형? 비쇼 다운. 다운, 다운, 다운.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쌤도 했어.
뭐야? 형 어떻게 잡았어? 잘하는데.
수류탄 투척!
애셔 앞에 다운, 여기 삼각대.
수류탄 보낼게. 내 선물이야.
애셔 다운이야, 형.
B예요, B. 신세경 수류탄 배달 갑니다.
대문 다운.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수류탄으로 처리하지.
일 밀리미터 다운이야.
세경탄 투척.
포데디 있어, 나 포데디 있어. 포데디 라플.
수류탄 투척. 수류탄 발사. 지연아. 맞았나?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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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비지역에서
대문 피일이야, 대문 필. 피 십구. 애셔치야? 애셔 필. 필 들어온 거 다운이다. 나이스. A 다운.
템보 똑같이 이거?
이 방으로 갔겠지? 다운.
응, 마스또.